경적필패, 적을 가볍게 여기면 반드시 패배한다. 옛날 한 왕국의 명장으로 이름난 장군이 있었는데 그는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하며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어느 날 인근 소국에서 군사를 일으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소국의 병력은 보잘것없어 보였고 장군은 저런 약한 군대를 상대하는데 무슨 전략이 필요하겠는가? 장군은 병사도 적게 보내고 준비도 대충 하여 출정했지만 전장에서 상황은 달랐습니다. 소국의 군대는 약해 보였지만 그들은 철저한 전략과 단결된 사기로 싸웠습니다. 장군의 군대는 혼란에 빠져 패배하였고 전쟁에서 돌아온 그는 왕에게 제가 적을 과소평가하여 이 치욕을 당했습니다. 장군은 자신의 과신과 적을 가볍게 여긴 것을 깊이 후회했고 신중하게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경적필패는 상대를 절대 얕잡아 보지 말라는 교훈의 말입니다.